둘 다 난쟁인 것 같은데?
1, 2, 3번 다 작네.
와, 뭐야. 쟤네 둘 다 3.99야, 1, 2번. <laughs> 미쳤다, 씨.
주영아, 너 맥센 갈 거야? 아니면 형이 갈까?
제가 갈게요.
그래?
아니, 이거 내가 가야 될 것 같은데? 내가 가야 돼, 내가 가야 돼. 저 3.99짜리라.
효인이 형, 저 L2 갈게요.
저 근데 저 two-man 할걸?
어.
3.99짜리인데 two-man 안 할 리 없잖아. 아, 나 맞다. 스킬 없지?
아, 날라갔다. 네.
봐봐, 이거 봐. 봤지? 저기 저지랄 한다니까? 저 양쪽으로만 저렇게 해도 뒤가 먹혀버려.
저거 무슨 데빈 부커 드리블 스타일이야?
어빈 거. 내 용팔한테 지금 끼라 그랬어, 그래서.
아이씨.
중앙 무조건 세모. 맥세는 무조건 세모 뛰어야 돼. 알았어.
그래서, 아, 그냥 공 받으면 바로 뛸게요, 그냥.
저기도 난리네. <laughs> 야, 너가 그냥 2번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키 때문에 contest가 안 된다. 2번, 2번, 2번.
3점에 99인데?
제 3점 99야. 근데 네모 contest가 안 돼서. 제 3점 99야.
제 거. 아, 나이스.
어, 뭐야.
나이스. 나이스.
어, 씨발. <laughs> 못 놀 뻔했네.
깜짝 놀랐지.
어.
<laughs>
아, 백코트 할 준비하고 있었거든. 71.
저 패스 개 낮아요, 저는. 형, 바꿔요, 바꿔요.
주영님 패스가 더 없어.
앞에. Nice. 주영아, 이거 봐봐.
오.
또 리듬 안 나갔잖아.
근데 왜 들어가냐, 이거?
더 빨리 밀어 튕겨. 네가 늦게 늦게 튕기고 있는 거야. Nice. 까비.
와.
와.
그냥 더 방법이 없다, 이거.
아니야. 블락 99 찍으면 막혀. 확실해. 내 유튜브 영상으로 봤어.
Nice. 근데 방금 견제에 들어갔는데도.
그러니까 더 많이 들어가.
근데 너 볏짚 많이 없잖아. 와.
아, 갈 뻔했어.
저 스크린 걸리면 무조건 스위치야.
오케이. Nice.
가?
근데 왜 혼나는 거야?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네. <laughs>
왜?
Nice.
Nice block.
제가 들어갈게요.
어, 내가 센터 갈게.
코너, 코너, 코너.
코너, 코너 좀. 나이스 컷. 까비.
근슛. <laughs>
근슛 20.
까비.
아, 리딩 또 안 나간다. 제가 할게요, 제가 할게요.
일단만 따줘. 뭐야.
아, 지고 있구나.
아위.
어이!
알았어.
나이스, 점프!
아, 다행이다. 제가 갈게요.
에, hands up 했어, hands up. 방금. 아, 이게 멘탈이 잘 안 먹네.
나이스.
어? 아, 씨, 아깝다, 씨.
아, 까비.
내가 나는 모션이었으면 돼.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그래, 리도 나갔다.
와, 근데 이거 존나 빨랐는데 이게 타버리네.
원래 그렇게 맞추는 거야.
에이. 나이스.
아,
아! 나이스.
잠깐만, 이거 수비, 어. 이것도 안 돼. 근데 이거는 막 16%가 됐는데.
저쪽에 추방거리가 레전드라고 그런가.
나이스.
어, 어떻게 맞췄냐?
어.
Good, good.
나이스.
어씨, 덩크 안 나가, 씨. 덩크 아직도 올렸어.
아, 잘했다.
네, 까비.
와우.
와!
와우.
나?
형 꽃가래.
어.
피나요.
마이크 안 들려, 잘.
까비.
어, 난가 보다.
나이스.
에헤이. 좆될 뻔. 그래서,
샷. 나이스.
에이, 이 새끼 다 6.8이야, 임마. 무카 아니야, 무카? 무카, 파카? 아, 들어오지도 않던데. 아이, 까비.
아이고, 두덕 나갈 줄 알아.
아, 까비.
어우, 홀리.
나이! 붙었다. 응?
한번 쏴보지. X, 마페.
나이스. 까비. 나이스. 나이스. 또 리듬이 안 나가는데 들어갔네.
CPO 자꾸. 아, 그냥.
괜찮아, 들어갔으면 되잖아.
주아, 너 각시탈이라 그래. 아이고.
와.
예.
별자를 드리블을 안 쳐도 되는구나.
응. 에이, 2번, 2번.
점프. 까비.
<laughs>
형 패스 20이에요.
앞에?
이해 좀. 예. 그렇게 나간 것도 경고한 겁니다.
마이너스 5네.
그 정도면. 제가
Nice.
여기. Nice.
Nice.
내꺼. 안 돼. 2점?
잘했어. 아, 형이 야지 주니까 제가 기분 상했잖아. <laughs> 혼냈잖아.
안
에이! 나 자유투 안 올렸어, 근데. 일단 내가 붙을게.
Nice. Nice.
아이고.
앞에.
<laughs> 눈치 졸라 봐야 된다고. <laughs> Nice 블락.
아. Nice, 윤이 형.
아, 좋았다, 주영아.
Nice.
에이, 이 새끼 다 68이라니까. Nice. 까비.
까비.
까비. 아, 스틱 너무 길다.
<laughs> 까비.
까비.
Nice.
Nice.
출장은 그거 L2 누르고 있던 거예요?
저 형은 슛이 워낙 빨라가지고.
아,
그렇지.
Nice.
봐봐, 중아 막히잖아.
맞네.
아이씨. 형 도와줘. 형 도와줘. <laughs> 미안.
야, 두 개는 다 못 도와줘. <laughs> 몸은 하나야.
아, 내가 세모를 내가 두 번 눌렀어.
앞에.
Nice.
앞에.
리바 하나? 와우.
와! 오,
까비.
까비.
나왔어, 나왔어.
나이스.
왜 이렇게 까불어? 정신병자인가? 아니, 이건, 이 수비가 높은 건데, 이거?
어떻게, 뭐, 리그 나가?
아, 왜?
와.
아, 뭐, 바빠서 못할 것 같아, 이번에. 그.
네, 안 가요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까비.
그다음에,
네. 와우.
와, 잘 쏜다.
아, 이런 것도 그냥 갈걸, 내가.
어이.
나이스. 나이스, 잘 갔다.
아, 아까워.
아이,
나이스.
샤.
슛각이 좋아.
멀지.
나이스.
나이스.
응, 안 부를러. 아씨, 막혔다. 오!
<laughs>
쿠킨. 그냥 쿠킨이지, handler. Nice good D.
나이스. 나이스.
아, 패스가 안 좋아.
Nice.
나이스. 제가 할게요.
그거 봐줘. 준아, 그거 가, 그거 가. 바꾸자, 바꾸자. 와우.
아,
이거는 잘 막았어. 어쩔 수 없어.
나이스 타임.
네가 잘했는데 저 새끼가 잘 쐈다.
Nice.
Nice. Green shot.
아, 쟤 맥센 롤 절대 안 들어간다.
어, 스위치 되면 무조건 슛이니까.
어.
Nice.
Nice. 이거 안 된다니까. 씨발, 코너에서 자꾸 뭘 하려고 그래. Nice.
나이스.
Nice. 와, 이걸?
어, 뭐야.
Nice.
에이. 걔도 덩크 89야?
블락 지렸죠, 형.
87인가? 그럴걸? 근데 아직 75야.
응.
그, 덩크를 못 쳤어, 아직. Nice. Wow.
아, 까비.
잘 먹었어. 먹었어, 먹었어.
먹었어요.
잘 먹었어.
12%.
어, 뭐야.
야, <laughs> 씨, 지렸잖아.
어.
<laughs> 아, 진짜 기술자인데. 어, 갈게, 갈게.
나빠, 나빠, 나빠. 예.
Nice.
Nice. 없지.
안 뿌릴게. 안 뿌릴게. 나도 장거리 부조.
In.
아, 저긴데. 아, 저긴데.
Good
앞에.
아.
shot.
나이스, 나이스. 야, 바로 줄라 했는데. 컨트롤 미스 떴어.
좋았다. Nice.
잡았죠? Nice.
형 받아, 형 받아. 가비.
아, 이게 안 들어.
응, 안 돼. 응, 안 돼. 응, 안 돼. <laughs>
아, 제제이야!
날먹 새끼.
출자형 설치가 완료됐대요. 네. 네.